자, DB하이텍의 전략을 설정하는데, 에, 신규 편입을 에, 설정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에, 전날, 전날 에, 손절이 되신 분들의 기준에서는 일단은 어, 재편입 음, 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손절 범위에서 반등은 주고 있기 때문에 에, 유지하면서 어, 신규 편입의 기준을 설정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편입자 오 퍼센트 편입, 예, 그렇게, 예, 그렇게 하시고, 지금 현재 칠만 오천이백 원인데 프로그램 쪽은 계속 매도가 있어요. 미래에셋이 그렇다고 해서 뭐 매수를 계속 확장 짓는 건 아닌데 확인이 안 되죠. 지금 확인이 안 됐는데 일단 어찌됐든 그 현재 기준에 보겠습니다. 목표 주가는 그대로 구만 원을 유지를 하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등락 범위에서 최대 뭐 십 퍼센트까지는 편입할 수 있다로 설정을 하고, 어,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예, 일단은 음, 이렇게 손절 기준은 뭐 개장 추저점 칠만 이천육백 원 재이탈 시 정리, 이렇게, 예. 그렇게 해서 매수 사인을 일단 발송을 하고, 어, 뭐 지금 칠만 오천사백 원입니다만, 예, 눌려질 때, 예, 한호가라도 밑에서 좀 편입하시는 걸로 그렇게 기준을 잡아드릴게요. 칠만 오천사백 원. 이왕이면 하여간에 프로그램 쪽이 반등 나올 때 프로그램 쪽이 좀 매수가 형성이 돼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좀 편안한 그 기준이 설정이 잡혔을 텐데, 편입을 하더라도 뭐 어차피 들어가는 거 칠만 오천사백 원으로 어, 설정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변동 기준에 뭐 일, 이백 원은 퍼센테이지 기준이 이렇게 크지가 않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이유 부분을 또 설명을 명확하게 드려야 돼요. 왜 편입을 하는지, 어? 손절까지도 고려를 했고 손절의 우려감도 있었던 종목을, 어? 왜 편입을 하는지에 대한 기준도 설정을 잡아야 됩니다. 일단은 그 DB하이텍 같은 경우에 지금 뭐 매직 계산기 부분 제가 자를게요. 제가 DB하이텍은 나머지 좀 뭐 미진한 진행들 하시고, 어? 미진한 거 있으면 진행하시고, 그 다음에 팔 번 방도 인탑스 다시 한번 뿌려주시고, 어? 차익 실현 그 설정까지 해서, 어? 그리고 어, DB하이텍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현재 기준에서 이제 뭐 다시 칠만 오천 원 공방 형성돼 있는데, 에, 일단은 어찌됐든 그 칠만 오천 원의 기준에서 프로그램 쪽이 이왕이면 뭐 개선돼서 형성되면, 음? 더 좋아하실 뻔했는데, 음, 오늘의 기준에서는 어찌됐건 가격 반발력의 기준에 누구? 미래에셋 쪽의 수급 범위를 한번 확인해 보자. 그 정도 수준입니다. 그게 이제 뭐 엄청난 기준점으로 설정되지는 않지만, 음. 그래서 칠만 오천 원, 뭐 칠만 오천삼백 원 뭐 다 좋습니다. 예, 지금 마이너스까지 밀려 있고 장중에 뭐 굉장히 크게 밀렸었고 저점 대비해서는 이제 이 퍼센트 이상의 되돌림의 흐름이 연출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어, 저가 고가의 삼분의 일, 이분의 일 지점, 꼬리가 이제 절반 이상 달리는 구간이 저 정도로 형성됩니다. 칠만 육천오백 원을 넘기면 이제 양봉으로 전환이 되는 거죠. 양선이죠. 아래 꼬리 길게 달린. 어, 돌려질 수 있을까라는 기준에서는 뭐 수급 논리기 때문에 얼마든지. 예. 그리고 밑으로 밀릴 때 추가 편입은 조금 고민을 해볼 거예요. 고민을 해야 되겠죠. 칠만 이천육백 원 재이탈 시 손절로 설정을 하고 있으니까. 어, 주봉 단위에서 놓고 보자 그랬어요. 어제 말씀드릴 때, 음, 어제 이제 고점에서부터 밀려내려서 손실폭이 있는 범위에 대해서는 주봉 단위에서, 어, <coughs> 대처를 하자. 주봉일 기준을 설정을 해서, 어, 놓고 보면서. 그래서, 어, 주봉의 기준에서는 거래가 지금 뭐 굉장히 사상 최대치의 주봉 단위의 거래량을 넘겨놨기 때문에 굉장히 예, 뛰어난, 음, 추이 추세 범위가 형성돼 있다, 이렇게 예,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변동성이 원체 확대돼 있는 상황이니까 이 확대돼 있는 변동성 속에서 이제 윗방향의, 음, 흐름으로 되돌려지는 그 흐름이 연출이 된다면, 예, 그렇게 된다면 일단은 어찌됐든 추세 강화 부분이 조금 더 나와줄 수 있겠다. 그렇게 설정을 하는 거예요. 분봉에서는 이제 뭐 조금 이따 다시 자를 텐데, 분봉에서는 개장초 저점이 아닌 요 저점 대비해서, 그러니까 삼, 음, 칠만 삼천이백 원 그 저점 대비해서 지금 이 점 사육 퍼센트 올라와 있어요. 이 점 사육. 그러니까 이제 이 퍼센트 정도 돌리면, 어, 신규 편입을 고려해서 들어갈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의 가장 큰 부분은 주봉상의 거래대금이, 에, 사상 최대치 거래대금을 넘겨놓은 상태다. 거래량이 중요하진 않다 그랬죠. 거래대금이 중요하다 말씀드렸고, 의미를 부여한다면 이제 거래대금 일 조, 주간 단위 일 조. 종목별로, 어, 거래대금을 하루에도 일 조씩 터트리는 종목군들이 있는데, 어? 물론 이제 이 DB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뭐 평상시 거래가 그렇게 일조까지 터지는 종목은 아니었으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시가총액 규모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일조 오천억에서 어, 결론적으로 일조 오천억에서 일조를 터트리면서 상한가를 간 거예요. 얘도 이십오 퍼센트까지 움직임이 나왔었죠. 그 거래 대금 때문에 사상 최대치 주간 단위 거래 대금을 넘긴 거고, 이번 주도 저 거래 대금의 칠십 퍼센트는 일단은 수반이 됐어요, 이미. 그리고 이제 목요일 금요일 이틀인데 이틀 동안에 하루에 이천오백억씩만 터져도 돼요. 삼백만 주면 이천이백억 정도 됩니다. 삼백만 주면. 지금의 기준에서는 삼백만 주를 넘길 수 있을 걸로 추정을 한단 말이죠. 뭐 물론 오늘 기준에 지금 현재 뭐 이백만 주 수준뿐이 되지 않습니다만, 그렇게 해서 내일 거래가 더 둔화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일단은 음, 어찌됐든 그 거래가 내일 모레 삼백만 주씩만 터져도, 만약에 터진다면 그러면 역시나 사상 최대치 거래대금을 넘기는 게 되고, 그러면 이제 꼬리 부분을 상당폭 감싸 안고 팔만 원 수준, 그리고 그 다음 주에 갭상승이 나오면 신고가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기술적으로만 해석을 해드립니다. 그죠? 만약에 이제 거래가 제한적이에요. 지금 이백만 주고 마감 때까지는 뭐 삼백만 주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 이백오십만 주는 실릴 테니까. 음? 그런 상황에서 어, 일단은 어찌됐든 예, 백이십만 주, 뭐 백삼십만 주에서 끝난다. 백삼십만 주, 하루 백오십만 주는 넘게 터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백삼십만 주가 형성되고 마무리가 돼도 백, 어, 일조 삼천억이 예, 형성되고 마무리돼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해석을 할 수 있어요. 다음 주까지. 그러니까 주봉 단위에서는 꼬리가 달리고 좀 버거운 부분, 손실폭이 있다 할지라도 뭐 한 템포 더 들고 가면서 대처를 할 수 있다. 다만 그 기간 동안에 손실에 대한, 음, 위에서 잡으신 분들, 그 기간 동안의 손실에 대한 어, 심리적인 부담 요인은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죠. 그렇다고 비중을 계속 늘릴 만한 어떤 내용이 예, 추가적으로 형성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뭐 듣다 보, 어, 들으시다 보시면 뭐 뭔 소리야? 횡설수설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니죠. 결론적으로 어, 지금 위치에서 이제 주봉 단위, 주간 단위의 수급이 원체 뛰어나기 때문에 그 수급을 감안해서 들여다본다면 어, 충분하게 고점을 넘길 수 있다. 다만 이제 멈칫멈칫 거렸던 이유 중에 하나는 펀더멘탈적인 부분이 일반적으로 저평가다라고 평가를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저평가가 아니다. 그러니까 고평가라고 평가하기도 그렇지만은 저평가에서 뭐 우리가 비중을 중기적으로 가져가겠다 할 만큼은 아니다. 왜냐하면 앞전의 흐름에서는 실적이 계속 검증이 되고 실제 긍정적으로 나와줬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의 기준에서는 실적이 검증이 안 돼요. 하향됐단 말이에요.
그런 상태의 흐름이기 때문에 그 실적 검증폭이 나와줘야 되고, 작년에 그 영업이익 칠천억 그런 사상 최대치 영업이익을 넘겨주는 흐름이 나와야, 아 그래야 주가도 앞전 고점들을 다 넘기는 흐름이 연출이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첫 번째 기준이고, 그리고 이제 그 에코프로의 디비하이텍에 대해서 기존에 이제 그 전략을 설정해서 잡아드릴 때 왜 들어가는지, 왜 그러니까 왜 쳐다보는지, 어? 그 기준에 에, 많은 기준점이 있었는데, 일단은 반도체 업황의 개선 그 부분을 음, 기대해 볼 수 있다. 당연히. 그래서 이제 실적, 그러니까 펀더멘탈적으로 저평가는 아니지만 업황에 대해서 그 하이닉스의 기준처럼 음? 업황에 대해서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정책에 대한 시장 관심이 증가하고 있다는 부분. 이건 펀더멘탈적인 부분에 포함될 수 있고요. 이거는 이것도 이제 펀더멘탈 개선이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현재로서는 심리. 그리고 거래대금의 확장은 지금을 얘기하는 거예요. 응? 일, 주, 월 기준의 거래대금 확장 국면. 그리고 이제 물적 분할은 무조건 호재예요. 응? 물적 분할은 윤정두의 기준으로 무조건 호재다. 무조건 호재인데 왜 그 부분에 대해서 부정적인 해석을 하냐 이거지. 무조건 호재입니다. 무조건. 물적 분할은. 그래서 그 내용은 이제 엘지화학이나 이런 쪽 설명드릴 때 기준에서처럼 추후적으로 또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행동주의 펀드 쪽에서의 지분 공시 부분이 이슈가 되고 있는 거지. 에, 행동주의 쪽 강성부 펀드의 지분 공시가 주가를 땡겨 올리지는 않아요. 오히려 그거는 악영향이 있습니다. 농담이 아니라. 아, 강성부 쪽이 샀으니까 대박 날 거야. 그건 아니에요. 강성부 펀드 쪽이 샀기 때문에 주가가 못 갈 수도 있어요. 왜? 얘기했잖아요. 어이, 강성부 형님 들어오셨어요? 내가 주가 땡겨 놓을 테니까 어? 차익 실현은 못할지언정 평가 이익을 갖고 가세요. 누가 그렇게 해주냐 이거야. 누가. 결론적으로 어, 지금의 흐름은 그냥 모든 요인들의 관심이 뭐 집중이 돼서 거래대금이 전체 시장의 최상위의 거래대금은 아니다 할지라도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거래대금에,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거래대금의 사상 최대치 거래대금을 넘겨줬기 때문에 재차 이 거래대금이 추가적으로 형성이 되어준다면, 어? 재차 이 거래대금이 충분하게 형성이 되어준다면, 그러니까 최소 여기서는 주간 단위 일 조가 이탈되면 안 돼. 훼손되면 안 돼. 더 터지면 더 터져야지.
그렇게 되면 뭐 끝없이 날아갈 수 있는 위치다. 왜? 시가총액이 가볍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드려요. 저평가에서가 아니라 거래가 터지는 순간부터 해서 이차 전지들의 그 프리미엄까지, 얘는 뭐 지금 저평가니까 매수합시다. 에이, 그 자체는 아니라니까. 몇 번을 다시 설명을 드려도 그게 와닿을 수 있어야 돼요. 이차 전지에서 그렇잖아요. 남들 다 뭐 끝내준다, 성장성 좋다, 뭐, 뭐 어쩌고 저쩌고 다 필요 없다 그랬잖아요. 프리미엄이 너무 높다. 그래서 여차하면 무조건 차익 실현한다. 어제 코스모 신소재 하루에 뭐 구 퍼센트 그런 변동률 이런 부분이 버겁기 때문에 디비하이텍도 고점 대비해서 팔 퍼센트 십 퍼센트씩 밀려버리잖아요. 그렇게 해서 버겁기 때문에 철저히 기술적으로 대처한다. 응? 그래서 그 기술적으로의 대처 범위를 수급 논리 또 거래대금의 논리 이렇게 봐야지, 뭐 강성부가 들어왔어요. 어? 저평가에, 막연한 저평가에 그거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 손절을 하더라도, 응? 손절을 하더라도 그 원칙을 지킬 수가 있다고요. 지금 계속 뭐 미련 가져서 손절 못했던 부분, 또 손절을 해서 오늘 다시 이제 재편입에 설정되는 부분, 그 부분은 말씀드린 것처럼 주봉 단위의 기준과 오늘 기준에, 원래는 이제 오늘 거래가 없으니까 오히려 안 들어가고 편입을 안 하고, 어, 대처하는 기준도 설정해야 되는 게 옳아요. 근데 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특정 창구, 그러니까 심리적인 자극을 좀 줄 수도 있는 저기가 어디서 들어온 건지는 이제 한번 확인해 봐야겠습니다만, 미래에셋 쪽의 이 창구의 수급이 과연 어떤 걸로 집계가 될까? 어? 최근 들어서 미래에셋이 좀 많이 샀어요. 뭐 개인 선호 창구이기도 한데 그게 숏 커버링일까? 아니면 어디선가 또 다시 뭐 행동주의 펀드도 강성부뿐만이 아니라 뭐 하다못해 예를 들어서 온라인 쪽에서도 들어오고 뭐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런 수급 논리의 이슈 범위가 추가적으로 불거진다면, 최근에 미래에셋이 좀 순매수가 들어왔는데 잡혀지진 않네요. 어, 그렇게 된다면 뭐 그냥 아주 특이한 쪽의 흐름이라기보다는 뭐 자체적인 그냥 수급으로도 어, 국한돼서 끝날 수도 있는데, 일단 우리는 오늘 기준에서의 손바뀜 수급, 신한 쪽에서의 매도, 그리고 미래에셋에서의 매수, 어, 프로그램 쪽은 부담이 되지만 에, 일단은 주봉의 거래대금 보고 전저점을 일단은 깨지는 않았고, 오늘 장중의 저점을 깨지는 않았고, 그 최악의 경우는 다시 밀고 내려간다면 어쩔 수 없이 손절을 하더라도 뭐 신규 편입자 분들 접근 범위를 설정할 수 있다. 이렇게 예, 기준을 잡아갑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뭐 분봉에 대한 의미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예, 현재 기준에 요거는 뭐 그렇게 올리진 않고 대처하겠습니다. 그렇게 놓고 보고 이제 나머지 에, 지금 뭐 이차 전지에서 에코프로가 견인한 부분도 있지만 또 삼성 에스디아이가 순간적으로 치고 들어올린 부분이 있어요. 어제 시가총액 오 위 자리로 올라왔던 LG화학 오늘 뭐 하루 만에 또 에스디아이에게 오 위 자리를 물려주고 말았는데, 어, 전체적으로 이차 전지가 정점이 아니다라는 것은 오늘의 기준에서 또 나와요. 뭐가? 이렇게 보면은 결론적으로 어, 에스디아이도 그렇고 어, 에코프로도 그렇고 코스모 신소재가 어제 밀렸다고 해서 오늘 급격하게 또 되돌리는 흐름이라든가 또 뭐가 있어요? 뭐 에코프로비엠의 시가총액의 그 기준, 또 포스코홀딩스, 어? 바로 그냥 뭐 어제 이어서 오늘, 그러니까 변동률이 커져 있는 거지, 예? 변동률이 커져 있는 거지 그 부분이 버겁게 형성돼 있지는 않아요. 그 아쉬운 거는 이제 포스코 퓨처엠도 뭐 이왕이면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씩 계속 나와주면 좋겠는데 그러지 못한 거죠. 대신에 사상 최대치 신고가 어제 찍어줬고, 뭐 내일 또 한번 사상 최대치 삼십만 원 넘겨주면 되고, LG화학도 칠십육만 원 당연히 넘겨야죠. 오십이 주 고가. 아니 그거 못 넘기겠어요. 농담이 아니라. 어, 그렇게 되면은 크게 뭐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변동성 매매의 종목군들에 대해서는 음? 여전히 예, 열어놓고 대처를 하면 크게 뭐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에, 종목 검색기에서 이런 식으로 종목이 나와주고, 알테오젠 다시 나왔어요. 우리 이 차 편입까지 끝내놨고, 어, 재차 편입이 되고, 음, 그리고 어, 에스디아이도 진입되고 나서 고점 찍고 눌림폭 이후에 다시 이제 뭐 돌려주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들을 긍정적으로, 그 다음에 뭐 오늘 잠깐 반짝 나왔던 어, 시가총액 일 점 이만짜리에서는 인탑스의 경우 뭐 차익 실현 범위가 다 어, 형성이 되신 거고, 그죠? 그리고 음, 다른 쪽 부분도 음. 그래서 어, 지금 오늘 이차전지, 아니, 이차전지가 아니라 종목 검색해서 이렇게 나온 부분에 대해서 어, 채팅방에 좀 올려드리시고, 음, 그렇게 대처하시면 뭐 크게 뭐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자, 나도 저런 그 종목 검색기, 예, 받아보고 싶다. 어? 오늘 기준에 검색기 기준에서 뭐 한번 볼까요? 어, 지금 뭐 디비하이텍의 전략을 설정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만, 조금 이따 종목, 어, 종목 검색기에 대해서 전략 설정 범위에 대한 녹화도 다시 한번 해드릴 거예요. 해드릴 건데, 오늘 기준에서 이제 뭐 코스모 신소재, 알테오젠, 삼천당제약이 이렇게 나왔어요. 칠 퍼센트, 이 퍼센트, 사 퍼센트. 저거 종목 그 안 주나요? 주셨나요? 어, 한번 봅시다. 그렇게 해서 저게 에, 가격이 어? 막 대충 막 하면 안 되고 명확하게 이렇게 잡아 주셔야 돼요. 그 코스모 신소재 에, 칠 점 오육 그리고 눌려져서 아마 육 점 칠육이 있는 것 같아요. 솔루스 첨단 소재도 있었고 뭐 에스케이씨도 있었고, 요 순서는 이제 매매를 할 수 있었느냐 이 기준을 설정을 제가 잡아서 올려놓아 드릴 겁니다. 삼천당제약 사 점 육공까지도 포착이 돼 있었네요. 그렇게 해서 일 조 미만짜리 계속 안 나오다가 여기 보시면 이제 에이치티에스 버전에서 어, 켜놓으면은 진입 시간이 이렇게 나오니까요. 이거는요, 이건 모바일 버전이라서 진입 시간이 안 나오고 이렇게 화면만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실 때 누르시면 찾으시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이제 알테오젠이 에, 진입 시간이 십이 점, 아, 열두 시 삼십구 분에 에, 진입을 했고, 뭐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지금 한 시 오십, 아, 사월 사일, 예, 어제군요. 어제 기준에 알테오젠과 바이오니아. 알테오젠이 사만 삼천삼백오십 원, 지금 사만 팔천 원이에요. 어제 포착되고 오늘. 그리고 오, 바이오니아도 어제 이제 사만 오천 원대 기준이었고, 오늘 기준에 바이오니아가 오만 이천 원까지 갔습니다. 오만 이천 원. 그래서 그런 수익 범위들을 벌써 이제 뭐 이렇게 챙겨 놓으시는 우리 케빈 선생님도 계시고, 그 다음에 알테오젠 이 점 육일 퍼센트에 포착이 되고, 그리고 오늘 뭐 칠 점 오공까지 올라왔네요. 그 이상 뭐 올라왔는지 좀 더 확인해 보고요. 코스모 신소재, 또 삼천당 제약. 삼천당 제약도 지난번에 상한가까지 갔었죠. 그래서 조금 있다가 그거 한번 같이 볼 거예요. 예. 보고 이제 이십칠일 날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삼천당 제약이. 예. 그래서 이러한 그 삼천당 제약 뭐 십이 퍼센트에 육만 구천 원에 포착되고 오늘 기준에 팔만 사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주가에 선행한다, 동행한다, 그 내용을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선행도 하고 동행도 하니까 거래 이제 터지고서 이렇게 움직이면은 여러분들이 참여하셔서 수익 잡아가십시오. 예, 결론적으로 어때요? 어, 오늘 기준에서도 이제 뭐 여러 종목이 포착이 됐고, 총 종목이 이 다섯 개, 열 개인데 추가적으로 나온 종목군들은 추가 업그레이드 해서 다시 좀 올려주세요. 어, 그렇게 해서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뭐 삼성 에스디아이까지 이 수익 범위들 다, 어, 잡아내시고, 음? 아시겠죠? 인공지능 불기둥 에이아이 종목 검색기 따라잡기, 예, 그렇게 하고 일주일, 음? 지금 회원 가입하시면 일주일씩 더 드린다는 거, 어, 그 기준 설정을 잡아드리고, 그러고 나서 종목 검색기를 나는 평생 계속 쓰고 싶어요. 어, 에이치티에스도 받고 싶어요. 에이치티에스는 글쎄 또다시 강연을 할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됐을 때, 예, 재차 나눠드릴 수 있는 걸로 기준 잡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디비하이텍이 왜 편입의 기준이 설정이 됐는지 그 부분, 음, 설명을 드렸고, 그 부분을 올려드릴게요. 또 편입 문자 나가고 또 미끄러져서, 어, 좀 당황스러운, 음, 분들도 계실 텐데 차분히 대처하면 무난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